호원대학교 총장배 태권도 대회를 태권도의 성지인 국기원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호원대학교는 한국의 태권도를 세계 속에 다시 한번 최고의 붐을 일으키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호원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전국 태권도 품새 경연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곳에 젊은이들이 참석해서 경연하는 것을 보니까 정말 제 가슴이 뛰었어요. 우리나라의 미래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건강한 몸과 강인한 정신을 가져야 되는데 태권도를 통해서 그걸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5,000년 역사에서 정말 해외에 우리나라 알려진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이름을, 우리 대한민국의 이름을 세계에 알리는데 이 태권도인들이 그 큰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사범들이 나가서 세계 태권도인들을 지도하고 우리나라 이름을 알리고 정말로 얼마나 큰 공헌을 했는지 모릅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대회에 참석하고 있는 어린이들이 앞으로 우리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할 일꾼들로 생각을 하고 기대를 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대회 열어주신 호원대학교 총장님과 관계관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7회 호원대학교 총장배 전국태권도 품새 선수권 대회가 지난 9일 국기원에서 선수, 학부형 관계자 등 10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호국무예 태권도를 통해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심신단련과 정신수양을 돕고 회원들의 친선교류와 건전한 태권도 경기 문화를 증진시켜 나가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이만종 부대회장의 개회선언으로 문을 연 개회식에는 강희성 호원대학교 총장을 비롯해 이 준 전 국방부 장관, 오대영 국기원 처장, 이명찬 호원대학교 교수, 최재무 재한동포연합총회 총재 등이 참석해 눈길을 모았습니다. 이번 대회 선수 선서는 김우영, 이경은 선수가 했으며 심판 선서는 김윤중 심판이 했습니다. 식후 행사에서는 세암체육관 한돌 태권도 선교 시범단이 절도 있는 동작으로 고난이도의 묘기를 선보여 관중들로부터 우레와 같은 박수 세례를 받았습니다.
한편 호원대학교는 전문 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명실상부한 취업 중심 대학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번 대회는 무도 경호학부에서 개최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tktimes TV 안추훈입니다.
인들 간의 건전한 교류와 화합과 만남의 장이 되시길 바랍니다. 태권도는 우리 고유 만선 국기원 원장님과 국기원 관계자 여러분께
요람이 여러분들 전국에서 모였는데 이제 이 대회를 마치고.
김민성, 김동현.
네.